지원아, 너 오늘 의상 핑크 컨셉으로 맞춘 거야?
당연하지, 나 머리띠까지.
미안 미안.
우리 둘 다 지하철을 놓쳐가지고.
우리 여행 계획 찾아오기로 한 거 잊지 않았지?
당연하지.
그럼 우리 장소 브리핑부터 한번 시작해볼까?
어? 그런데 밀키 아직 주문 안 했는데? 목말라.
밀키가 누군데?
내 별명?
나는 생딸기 라떼.
맛있겠다. 나 초코라떼 먹을까 녹차 라떼 먹을까?
아, 초코라떼 먹어, 초코라떼. 녹차.
아, 근데 오늘은 녹차가 조금 더 땡긴다.
아, 진짜?
응.
녹차? 녹차도 맛있지. 그치?
음료 맛있다.
우리 그래서 어디 갈 건데?
나는 무조건 바다. 우리 여수 밤바다 보러 가자.
야, 미쳤다. 야, 여수 밤바다 노래 한번 불러줘야지.
너무 좋은데?
우리 노래 부르다가 길거리 캐스팅 당하는 거 아니야?
나는 무조건 메인 댄스 할 건데. 오늘부터 춤 연습해야겠다.
뭔 소리라는 거야, 얘들아. 우리 일 박 이 일이잖아. 여수 가면 진짜 여수 밤바다만 부르고 와야 돼.
낭만적이야.
너네가 이럴 줄 알고 내가 정리 좀 해왔어. 카톡 한번 봐봐.
뭐야? 장소별로 관광지 맛집까지 다 정리한 거야? 역시 제이다.
진짜 에티젠 다르다. 야, 심지어 장소별로 숙소 리스트까지 다 했어. 위치, 가격 다 정리했네?
아, 참고로 가격은 여러 사이트들을 비교 분석해서 최저가로 찾아본 거야.
개소름 돋아.
개소름 돋아.
내가 최대 효용치를 계산해봤을 때 경주가 딱이야. 어때?
경주? 무슨 수학여행이야?
나 문과라서 수학 잘 몰라.
그러면 가평. 글램핑 가면 밤에 야경 보고 예쁘잖아.
글램핑? 나 벌레 많은 거 싫은데.
네가 잡아주면 갈게.
강릉! 그래, 바다 보고 싶다면서. 우리 카페거리 가서 놀자.
너 진짜 나한테 강릉을 몰라서 얘기하는 거야?
왜? 뭔데?
윤찬, 너 진짜 이거 몰라? 음, 너무하다.
일단 미안한데 진짜 뭔데?
괜찮아? 심호흡하고. 하나, 둘.
괜찮아?
사실 저번 달에 강릉에서 밀키랑 초코랑 대판 싸웠거든.
초코가 강아지 이름인가?
아니, 지원이 남자친구잖아.
그래서 진짜 거기만 가면 너무 화날 것 같아.
아, 걔가 잘못했네.
그런데 그게 알고 보니까 밀키를 위한 이벤트였지 뭐야? 그래서 마지막에 엄청 큰 꽃다발도 주는 거 있지?
로맨틱해.
그니까 너무 멋지다니까?
어떡해.
진짜 너무 감동적이었어.
이럴 거면 여행 왜 가니? 그냥 옆에 호텔이나 가서 누워있어.
응? 좋은데?
그니까 너무 좋다. 우리 가서 골저스하게 사진이나 찍어볼까?
너무 좋아. 미쳤어, 미쳤어.
그니까!
그러니까 우리 당장 파티하우스 하자.
나 안 그래도 바지 좀 보는데 이거 어때?